그리고 여기 굉장히 많은 그 스위치들이 있어요.
네.
뭐 메인 스위치부터 중앙등, 무드등, 십이 볼트, 유에스비, 티비, 이백이십 볼트 펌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거는 이제 뭐 배터리 잔량이라든지 뭐 현재 뭐 전기 사용량들을 확인할 수 있는 엘시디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간단해요. 뭐 메인 스위치는 메인 스위치를 한번 누르면 전체가 다 꺼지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스위치를 누르면 전체가 한 번에 다 꺼져요.
어, 한 번에. 음.
그리고 다시 누르면 다시 들어오고요.
음.
네, 이런 기능인 거고, 나머지는 뭐 중앙등, 중앙등 스위치, 무드등 스위치, 티비 스위치, 이백이십 볼트 스위치, 십이 볼트 스위치, 유에스비 스위치, 그리고 펌프 스위치가 있는데 이 펌프 스위치는 사용하실 때만 전원을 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수전 시설의 펌프 기능 말씀하시는 거죠?
꺼놓는 게 좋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이 수전 시설에도 펌프 기능이 있고, 저희가 이제 외부 샤워기라는 게 있어요.
어, 네.
네, 외부 샤워기에도 펌프 시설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시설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이 펌프 스위치는.
아.
외부 샤워기 같은 경우는 제가 앉아있는 이 태-, 그 침상 아래쪽으로 사십오 리터짜리 물통이 들어가게 돼요.
네. 아.
네, 그리고 이쪽, 이쪽 편에서 샤워 호스를 꽂을 수 있는, 어, 곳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야외에서 밖에서 문을 열고 밖에서 이제 샤워 텐트라든지 이런 걸 쳐놓고 샤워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을 열고. 아.
이쪽 통로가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저희는 이 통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문도 다 사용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문을 사용을 하시려면 이런 통로가 또 있어야 되고, 네. 그래서, 어, 취사 시설을 이 앞쪽에다가 배치를 했습니다.
아, 이렇게 일자형으로.
네, 그렇죠. 뭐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밑에는 이런 수납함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수납함에도 디테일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자석이 들어가, 붙어 있어요.
아.
네, 자석이 붙어 있어서 이게 그냥 닫아 놓으면 열릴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약간 힘을 줘야지 열리게 돼 있는 거예요.
아.
안 그러면 얘가 또 아까 그 저희 이제 서랍형 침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냥 주행 중에 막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하면 막 당연히 뭐 잡소리도 나고 시끄럽겠죠. 자석을 이용해서 잘 열리지 않도록 그렇게 세심한 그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런 사소한 부분들을 엄청 신경 쓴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리고 이렇게 상판에는 또 우드로 마감을 해서 이렇게 뭐 조리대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뭐 평상시에 그냥 간단하게 식사를 즐기실 수도 있는 그런 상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아,
그리고 옆에 또 하나의 상판이 있는데 여기는 밑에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요.
냉장고가.
네, 냉장고는 사십 리터짜리 냉장고고요. 굉장히 깊어요. 굉장히 깊고, 이 냉장고는 굉장히 효율이 좋아가지고 전기도 많이 먹지 않지만 최대 영하 십육 도까지 냉동이 가능한 어, 냉장고예요.
음.
네, 냉장 냉동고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냉장고인데 냉동도 가능한.
온도를 설정을 통해서 뭐 영하 십육 도로 설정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영상 뭐 한 사 도, 오 도 정도로 설정을 하시게 되면 냉장고가 되는 거고, 영하로 설정하시게 되면 냉동고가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 앞에는 이제 수전 시설이 들어가 있는데요. 펌프를 이용해서 이제 수전 밑에 있는 물통에 있는 물을 끌어서 이제 나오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다 쓴 오수는 그 다른 물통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청수 십 리터, 오수 십 리터 물통이 들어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뭐 과일을 씻는다거나 손을 씻는다거나 양치를 한다거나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그 용량이라고 보고요. 용량이 부족하신 분들은 사십오 리터짜리 외부 샤워기를 장착을 하시면 돼요.
아.
네.
네, 또 샤워 시설이 필요하신 분들은 옵션으로 추가를 하시면 되니까.
네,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침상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
네, 한번 내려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침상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 건데요.
네.
침상 길이가 이렇게 보시면, 어, 이 길이는 현재 길이는 한 백오십 정도밖에 안 돼요.
네, 길어 보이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침상을 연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역시.
이런 식으로 하나만 연장을 해도 이게 백팔십이 나와요. 그래서 웬만하신 분들은 다 여기서 주무실 수가 있는 거죠.
어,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요.
그렇죠. 야, 하나 더.
하나 더 연장을 하게 되면 이 미터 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야.
네, 이 미터 십 센티미터면은 뭐 서장훈도 와서 잘 수가 있는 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네.
네, 네, 서장훈이 자도 발이 닿지 않는다.
맞습니다. 와.
네, 그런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 바닥, 바닥을 보시면 요트 바닥이 들어가는데요. 어, 실제 요트에 들어가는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음.
뭐 나무같이 생겨 있지만 실제 나무는 아니고요. 당연히. 네. 이 바닥이 굉장히 관리하기가 편해요.
아, 중요하죠.
그냥 네, 뭐 모래 같은 거 그런 거는 그냥 뭐 청소기로 밀면 되고요. 그리고 뭐 얼룩 같은 거는 그냥 물티슈로 쓱쓱쓱쓱 닦으면 굉장히 관리하기가 편한 그런 바닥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단단해요. 굉장히.
오, 간단한 소재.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내구성도 좋고 미끄럽지도 않고요. 젖어 있는 신발로도 미끄럽지 않다.
아, 인테리어와도 되게 잘 어울립니다.
네. 네, 맞습니다.
와.
색깔이 뭔가, 어, 일체감이 있잖아요.
네, 저도 느꼈어요.
네. 모든 제품에 가죽으로 트리밍을 해요.
아, 모든 부분에.
모든 부분에. 지금 이것도 다 가죽이에요.
심지어 이 수납 공간까지.
네네, 수납 공간까지 다 가죽이고요. 여기도 가죽이고요.
아,
침상도 가죽이고요.
아,
그리고 도어, 도어도 다 가죽이잖아요.
음.
심지어 천장까지, 네, 천장까지 다 가죽으로 트리밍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색깔도 일체감이 있고 고급스럽죠.
천장도. 아. 아.
지금 저희 전시 차량 같은 경우는 바닐라 톤의 어, 색상으로 어, 트리밍이 돼 있지만 실제 출고되는 차량들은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색상과 저런 이제 패턴들 있잖아요.
네.
패턴까지도 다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심지어 바닥 색깔도 세 가지 컬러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커스텀을 하는 거죠. 내가 나만의 캠핑카를 갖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런 색깔들을 어, 커스텀을 해서 나만의 캠핑카를 한번 가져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보시면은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아.
네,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무시동 에어컨은 어떻게 보면 필수 사항은 아니에요.
음.
왜냐면 에어컨을 틀 만큼 더운 날 캠핑을 가는 경우가 일 년에 몇 번이 있으실까요?
많이는 없겠죠.
제가 봤을 때는 많아봐야 일주일, 이주일 정도일 것 같아요.
음.
근데 무시동 히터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틀어요.
아, 히터는?
겨울에는 당연히 틀죠.
네.
봄, 가을 저녁엔 춥잖아요. 틀죠.
그렇죠.
여름에도 비 오거나 하면 추워요.
추워요, 밤에는.
네, 밤에는 추워요.
아, 맞습니다.
틀고 자야 돼요. 여름에도. 네, 얘는 삼백육십오 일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무시동 에어컨은 필요하신 분들은 장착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가능하죠.
가능한 거죠.
물론 가능합니다. 불가능한 건 없어요.
어.
네. 자, 그러면 이제 일 열 리무진 시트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드려볼게요.
아. 네.
자, 저희 일 열 도어에도 물론 트리밍이 들어가 있죠.
네.
보시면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퀼팅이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되는데요.
어.
어, 이 패턴도 고객님께서 원하시면 저희 다른 패턴도 많이 있으니까요. 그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아.
가죽 컬러도 선택이 가능하고 이 패턴도 선택이 가능하다. 그리고 일 열의 리무진 시트. 자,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도 편안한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네.
예, 푹신푹신하고 승차감도 좋고, 메이저카만의 그 리무진 시트를 장착을 하면 그 피로도를 현저하게 낮춰줄 수 있다.
아.
예, 한번 오셔가지고 직접 탑승을 해보시면은 느낌이 완전히 다르실 거예요. 그냥 일반 자동차하고 달라요. 이 허리를 감싸주는 이 버켓부터 해서, 예, 등받이, 그리고 밑에 쿠션까지 이게 딱 앉으면 일단 허리가 딱 이렇게 받쳐져 가지고 편안해요.
음. 음. 아.
네, 굉장히 편안하고, 뒤에 보시면 이 헤드레스트 있잖아요.
네.
헤드레스트에 쿠션이 있, 달려 있어요. 네.
어, 또 따로.
이게 그 목 쿠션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목 쿠션 많이 하시는데 얘는 목 쿠션이 필요가 없어요.
음.
기본 목 쿠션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움직였을 때도 뭔가 이렇게 안정감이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 목 쿠션은 저희 메이저카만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이게 조수석에도 동일하게 다 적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 이 앞쪽에까지 가죽으로 다 트리밍이 되어 있는 거 보세요.
아.
여기도 다이아몬드 퀼팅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보시면 이 앞부분도 그냥 융 재질이 아니에요.
어.
가죽 재질의 바닥으로 이렇게 마감을 다 해드렸고요.
아.
어, 뒤쪽에는 우드로 마다, 마감이 돼 있고 앞쪽도 이제 가죽으로 마감을 해드렸기 때문에 어, 굉장히 관리하시는 측면에서도 편리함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뭐 전체적인 외관을 봤을 때 이제 높이가 전고가 일 미터 구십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 뭐 주차 공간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예쁘게 나왔고, 그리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캠핑카로 제작을 해서 타고 다니신다면은 절대 후회하실 일은 없으실 겁니다.
아, 그리고 이런 선택 사항들은 이제 상담을 통해서
네, 오셔가지고 견적도 한번 받아보시고 제품, 어, 스타리아 캠핑카 실제로 보고 만져도 보시고 타보기도 하시고 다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어, 메이저카 고양 일산점으로 오세요.
아, 어떻게 올 수 있죠?
어, 고양시 덕양구 중앙로 백십오 다시 육 번지고요. 그리고 화전역이라는 이제 지하철역에서, 어, 도보로 약 칠 분 거리에 있어요.
음.
그래서 지하철을 이용해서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어, 편리하게 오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실장님과 엠스타리아 캠핑카 리뷰 살펴봤고요. 자, 인터뷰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메이저카 고양 일산점 찾아왔는데요.
네.
고양 일산점만의 특징 뭐가 있을까요, 실장님?
여기 고양 일산점 보면은 그 완전 큰 대로변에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간판이 엄청 잘 보이더라고요.
음,
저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보는데 고양 일산점의 장점이 그건 것 같아요. 그 접근성?
접근성.
어, 예를 들면 이제 서울 은평구에서도 굉장히 가깝고요. 그러니까 서울에서도 많이 오시고, 그리고 뭐 일산, 고양시, 일산이나 김포, 인천에서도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아, 음,
그래서 뭐 접근성이 좋다, 이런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리적으로 굉장히 유동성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M 캠핑카도 물론이고 M 하이리무진도 볼 수 있는 곳이잖아요. 그러면 실장님이 생각하시는 M 하이 리무진과 M 캠핑카의 장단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요즘에는 진짜 그 스텔스 캠핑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캠핑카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그냥 일반적인 커다란 캠핑카들은 주차하기도 마땅치가 않고 금액적인 부담도 굉장히 큰 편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해소한 차량이 저희 M 스타리아 캠핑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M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잖아요, 실내가. 근데 거기에 하이리무진으로 개조까지 하게 되면 그 개방감이라든지, 그리고 티비나 스피커가 장착이 돼 있어서 장거리 운행을 할 때도 심심하지 않게, 물론 운전을 하는 저는 조금 힘들지만, 네, 내 가족을 위해서라면 충분히 희생할 수 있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고양 실장님과 엠스타리아 캠핑카 리뷰도 해보고 인터뷰도 이렇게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분위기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